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생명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되는 게 뭐라고 했어요? 세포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이 사람은요, 60조에서 한 100조 정도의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포 덩어리예요. 세포 덩어리. 그러니까 세포가 더 많은 양을 차지하다 보니까 세포 내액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왠지 우리 세포 바깥에 액체가 더 많을 것 같지만 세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세포 내액이 더 많아요. 자, 세포 내액은 몇 프로냐면 40%. 그리고 세포 외액은 20%를 차지해요. 그래서 세포 내액은 40, 세포 외액은 20%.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세포 내액에, 세포 안쪽에 많은 이온과 그 다음에 세포 바깥쪽에 많은 이온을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요. 세포 안쪽에 많은 이온은 뭐냐면 칼륨 이온이에요. 세포 안쪽에 많은 건 칼륨. 자, 그 다음에 세포 바깥에 많은 양이온은 나트륨입니다. 나트륨. 자, 그래서 세포 안쪽에 많은 건 칼륨, 그 다음에 세포 바깥에 많은 건 나트륨이다. 이렇게 구분해 두시면 돼요. 되게 중요해요. 가장 기본이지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음이온 중에 염화이온이야. 우리말로 하면 염화이온. 그래서 여러분 요거 보면 이거 합치면 이렇지 않아요? NaCl. 이 NaCl이 뭐예요? 소금이요. 그래서 바깥에는요, 소금이 제일 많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소금이 제일 많다. 그래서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포 안쪽에 많은 건 칼륨이온, 세포 바깥에 많은 건 나트륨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최근에도 이거 시험 문제 나왔던 거예요. 세포 내액과 세포 외액에 가장 많은 이온이 누구냐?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공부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세포 외액을 또 나눴습니다. 자, 세포 외액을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세포 간질액, 자, 그 다음에 혈장, 그리고 특수체. 자, 이 특수체액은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 세포 횡단수분이라고도 해요. 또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러니까 생리학은요, 기본적인 용어나 이런 걸 물어보는 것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인 용어, 이게 뭘 의미하는지 정도는 간단하게 알아두는데요. 자, 세포 외액은 세포 간질액, 혈장, 특수체액으로 나눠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세포 간질액은 뭐냐면 이렇게 세포가 있고요, 이렇게 세포가 있죠. 세포가 딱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어때요? 떨어져 있죠. 요 세포 사이에 있는 액체가 세포 간질액이에요. 그래서 사이간자예요. 사이간자에서 세포 사이사이에 있는 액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혈장이 있죠. 자, 이 혈장은요, 혈액의 액체 성분이에요. 혈액에 들어있는 액체 성분을 가지고 혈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혈액은 계속 흘러갈 수 있죠. 그게 액체 성분 때문에 그래요. 혈장 때문에. 자, 혈장은 혈액에 있는 액체 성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특수체 내지는 세포 횡단 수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애가 있는데요. 이건 되게 적은 양 존재하지만 되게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애들이에요. 뇌에 있는 뇌척수액. 그 다음에 우리 소화액들. 그것도 액이죠, 액체. 그러니까 소화액들. 그 다음에 우리 임신했을 때 생기는 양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눈에 있는 안방수 이런 것들이요. 되게 특수체 내지는 세포 횡단 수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